안녕하세요. 칠십 세 넘으신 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 지금부터 딱 삼 분 안에 알려드릴게요. 집중하세요. 혹시 나이 드신 부모님 건강검진 무조건 많이 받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나요? 땡, 무조건은 아닙니다. 오히려 안 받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사실. 칠십 세 넘으면 뼈 밀도 검사, 뇌 엠알아이, 심장, 스트레스 검사 같은 검사들이 오히려 불필요할 수 있습니다. 왜냐고요? 정상적인 노화 현상을 질병으로 오인해서 불필요한 걱정만 늘릴 수도 있거든요. 대장 내시경이나 전신 씨티 스캔도 마찬가지, 마취나 장 정결제 때문에 고생만 하고 방사선만 잔뜩 쬐을 수도 있어요. 전립선암 검사나 유방암 검사도 득보다 실이 많을 수 있다는 사실. 갑상선 검진이나 전신 영상 검사도 증상 없으면 괜히 받아서 불안감만 키울 수 있습니다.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중요한 건 획일적인 검진보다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춰서 의료진과 상담하는 겁니다. 검사 전에 꼭 물어보세요. 이 검사에서 뭐가 나오면 뭘 해야 하나요? 위험한 건 뭐고 좋은 건 뭐예요? 이 검사 안 받으면 어떻게 되는데요? 이렇게 꼼꼼하게 따져보고 결정해야 후회하지 않습니다. 검사 결과에만 의존하지 말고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건강을 챙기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. 아셨죠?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부모님께도 꼭 공유해주세요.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